봄이라고 이렇게 다양한 모종들이 많이 나왔어요.
네. 이제 살 수 있는 것만 나온 거예요.
다양한 상추 모종들이 이렇게 많아요. 이게 파래요? 파 모종.
장미 하나 살라고.
파 모종. 오! 곰치 모종!
장미 하나 살라고 하는데
귀여워. 머위 모종, 곰치. 저 보세요. 딸기도 있네요, 딸기.
곰치다 이거. 두 개 삼천 원, 하나 삼천 원.
지금 생화가 엄청 비싼데 양 장례 오니까 고구마 종류도 엄청 많아요. 호박고구마, 꿀고구마, 밤고구마. 와! 군고구마 하나씩 드실래요?
세 개.
고구마 하실까? 세 개 오천 원? 하나씩 드실래요? 네, 세 개 주세요. 다
아니야, 이걸로 해.
이거 전이네, 전.
방풍나물, 미나리, 김치 그래요.
어, 방풍나물전, 미나리전.
방풍나물 일 년에 한 번만 드셔도 돼요.
오, 방풍나물이 그렇게 좋대요. 일 년에 한 번만 먹어도 된답니다. 오, 역시 시골의 장은 정겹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어, 열 개.
옛날 어렸을 때 시장에 가면 이런 뻥튀기 진짜 오랜만이네. 다양한 뻥튀기들 다 이게 튀겨서 나온 것들이에요. 와, 옛날에 어렸을 때 먹던 뻥튀기 종류 엄청 많다. 이게 콜라비인가?
예, 콜라비 오천 원.
아, 와, 역시 시장에 오니 표고버섯 봐. 엄청 싱싱해요. 엄청 싱싱해. 표고버섯이
다섯 개 삼천.
이,
오만 원 주셔도 돼요.
네.
맞아요. 단단해요. 표고는 단단한 거 사셔야 되거든. 예, 단단한 거 사셔야 돼. 네, 감사합니다. 오천 원입니다. 예, 내려와요. 감사합니다.
Louie와 Fendi 채널입니다.